국내 탑쓰리 유통업체들이 부산에서 잇따라 재개장하면서 유통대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천오백억 원 이상을 투입해 새단장한 아울렛, 새로운 이미지를 선보이려는 백화점 등 부산에서 유통 라이벌 삼 사가 다시 치열한 경쟁에 나선 모양새입니다. 보도에 이만흥 기자입니다.
신세계 사이먼 부산점이 확장 공사를 마치고 문을 열었습니다. 영업장은 오만여 제곱미터 규모로 확대됐고 브랜드 수 역시 이백칠십여 개로 늘었습니다. 전국 최대 규모의 골프 전문 숍과 와인 전문 숍, 식음료 브랜드도 대폭 강화했습니다. 브랜드와 콘텐츠를 지속적으로 강화해 국내 대표 아울렛으로 도약한다는 계획입니다.
단순히 쇼핑 외에도 고객분들이 쇼핑도 하고 즐기고 힐링도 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개점 십 주년을 맞은 롯데 아울렛 동부산은 올해 전국 일 위 아울렛을 목표로 합니다. 지난해 쇼핑객 육백오십만 명, 올 들어서도 칠월까지 외국인 관광객 숫자만도 육십 퍼센트 이상 가파르게 늘었습니다.
고객 휴게 공간들을 이제 요번에 많이 바꿨고요. 어, 일 등과는 이제 오백억 정도 격차인데 연말까지 해서 일 등이 되기 위해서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부산점도 커넥트 현대로 간판을 바꿔 달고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패션과 문화, 지역성을 결합해 다양한 복합 공간으로 거듭난다는 계획입니다. 지역과의 상생을 통해 구도심의 활력을 불어넣겠다는 포부도 밝혔습니다.
사람, 장소, 문화를 연결하는 플레이그라운드라는 그 컨셉으로 어, 세상 모든 즐거움을 커넥트한다.
신세계는 백화점에서, 롯데는 아울렛에서 각각 우위를 점하고 있는 상황. 신세계 부산 아울렛은 리뉴얼에만 이 년간 천오백억 원을 쏟아부으며 아울렛 유통시장까지 넘보고 있고, 여기에 현대백화점까지 새 단장을 마치고 부산 지역에서의 재기를 노리고 있습니다. 트렌드와 유통시장 변화에 맞춰 유통 삼 사가 자연스레 재격돌하는 구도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만흥입니다.